팔월 이십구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이종호 해군참모총장이 이십육일 UFS 연습에 매진하는 해군 일 함대 사령부를 방문해 연습 상황을 점검하고 장병과 군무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 총장은 일 함대 관할 해역에 울진 원자력발전소 등 국가 중요시설이 있다면서 즉응태세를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해군이 지난 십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연평도 인근 어장에서 삼천오백 톤급 수상구조함을 투입해 약 십삼 톤의 해저 폐기물을 수거했습니다. 이번 작전은 해양수산부와 인천시 등 관계기관과 협조해 꽃게 금어 기간 중 진행됐으며 지난 이천팔 년부터 시작해 지금까지 구백팔십 톤의 폐기물을 끌어올렸습니다. 공군 구십일 항공공병전대가 지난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공병대대 전개 훈련을 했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병력 팔십여 명과 장비 사십여 대, 삼천구백십여 점의 물자가 투입됐으며 부대는 활주로 피해 복구와 미 증원 요원 숙영시설 구축, 비상전력 및 급수 지원 등의 훈련을 했습니다. 아크부대 이십 진이 아랍에미리트군 특수부대와 함께 지난 십오일부터 열흘간 진행된 첫 연합 고공강하 훈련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부대는 안전교육과 장비 점검, 낙하산 포장 등 철저한 준비를 통해 사막 지형에서의 공중 침투 능력을 한 단계 올렸습니다.